이번 선시는 추사체로 이름을 날린 명필가 추사 김정희의 선시 옛 우물가입니다. 옛 우물가 새벽에 세수하러 나갔더니 옛 우물 불기가 불타는 것 같았네. 복사꽃 만바람을 미처 모르고 단사천이 아닌가 의심했었네. 청신 수고정 고정 홍여연 부지 도화발 의유 단사천. 여기서 수는 양치질하다 세수하다라는 뜻이고, 단사천은 바닥에 수은과 유황이 섞인 붉은 흙이 깔린 샘을 말합니다. 한 폭의 인상파 그림을 보는 듯합니다. 특히 이구 고정 홍여연은 절창입니다. 추사 김정희, 그는 서도의 불멸의 경지를 개척한 사람이죠. 그의 마지막 글씨가 저 뚝섬 봉은사에 있습니다. 판전의 현액이 바로 그것이죠. 청신수고정 고정홍여연 부지도화발 의유단사천 옛 우물가 새벽에 세수하러 나갔더니 옛 우물 불기가 불타는 것 같았네. 복사꽃 만바람을 미처 모르고 단사천이 아닌가 의심했었네. 추사 김정희의 선시 옛 우물가였습니다.